예.
사실은 그냥 덮고 가는 게 낫지 않냐. 어차피 지금 뭐 사이가 좋지도 않은 이제 이 안에서 국민의힘 안에서도 좀 분열이 있는데 모두를 위해서는 좀 덮고 가는 게 좋지 않냐. 근데 또 한편에서는 한동훈 대표의 리더십을 지금이야말로 바로 세울 수 있다. 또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.
그거는요, 당대표 리더십과 상관없는 얘기예요.
그런가요?
이거는 당의 자존심 문제예요.
아, 네.
아니, 국민의힘은 자기 당에 있는 사람이 뭐 비밀을 누설을 해서 다른 당의 구청장을 나가겠다 그러고 자기 당 후보에 대해서 되지도 않는 거짓말, 이게 비밀 그 어떤 대외 그러니까 알려지지 않았던 걸 어떻게 입수했는지 모르는데 그거를 가지고서 그것도 왜곡해서 사실도 아닌 것을 기사를 써달라고 그러고, 그다음에 거기 있는 기자한테 그 후보 그 한동훈에 대한 공격할 수 있는 USB를 건너받았다 그러고, 그리고 한동훈의 자녀에 대해서 공격하라고 그러고, 아니 이런 사람을 당이 가만 놔둬요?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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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네.
아 이게 그럼 우리가 지금 <laughs> 국민의힘은 지금 우리는 뭡니까? 그럼 당원들은 뭡니까?
그러면 국민의힘에서는 지금 이 감사를 이제 어쨌든 시작한다는 건 보도가 있었고요.
당연히 해야죠.
그렇죠? 예, 예, 예. 그럼 어떤 과정으로 이제 앞으로 어떤 절차로 진행이 될 예정인가요?
아니 근데 이제 윤리위도 있고 그리고 이제 법률위도 있으니까 이런 분들이 절차를 따지겠죠.
네. 네.
근데 그거를 우리가 감찰한다니까 바로 또 탈당을 했어요.
네. 바로 탈당계 내고 나가셨죠? 네.
바로 탈당계를 했어요.
네. 네.
근데 그것도 참 기가 막힌데, 근데 이 사람이 탈당계 내도요, 이 사람이 했던 행위들이 있잖아요.
네.
이거 허위 사실로 인해서 허위 사실로 누군가를 떨어뜨리려고 했던 거기 때문에 정당법상의 공직선거법 위반이에요.
네. 네.
그리고 또 하나는 허위 사실로 누군가의 명예를 실추려고 실추시켰잖아요.
네, 네.
당대표의 명예를 실추시켰잖아요.
네.
그러니까 이것도 허위 사실로 인한 명예훼손에 해당하고요.
네.
그러니까 이거는 형사 고발할 수가 있는 거죠.
그러니까 안 그래도 결과에 따라서 형사고발할 수 있다라는 보도까지도 나오기는 했더라고요.
네, 네, 이거는 해야 돼요.
네, 네. 근데 사실은 그러니까 언론에서는 그러니까 이 사람의 비위 행위에도 관심이 있지만, 근데 이 사람이 왜 이런 일을 했느냐에 대한 관심이 좀 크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누가 시켰냐, 혹은 누구의 지령을 <laughs> 받았냐, 뭐 이런 얘기들이 계속 나오고 있고, 또 한편에서는 계속해서 예측을 하는 거죠.
네.
이거는 친윤계 의원이 했다. 이거는 김건희 여사의 개입이 있다. 뭐 이런 얘기들도 계속 나오고 있는데, 만에 하나 그냥 이제 가정을 해보자면 감사의 결과 이러한 최악의 결과가 나왔을 때에는 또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가의 문제도 생각을 해야 되지 않나요?
첫 번째, 김건희 여사가 뭐 배후다라는 얘기는 이 사람이 김건희 여사가 한동훈이 되면 죽으려고 그런다. 그러니까 니들이 한동훈 공격 치면 되게 좋아할 거다라는 그 말에서 근거하는 거잖아요.
네. 그 워딩 때문이죠. 네.
그 워딩 때문이에요. 근데 저는 그게 과장이라고 생각해요.
네.
이 사람이
그냥 의시되는 거.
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하면 대통령이나 여사가 좋아할 것 같다라는 그런 과잉 충성이었다고 생각을 해요.
네.
그리고 또 이분이 또 그 반대편 나경원 의원 캠프에 있었었잖아요.
네. 네. 네, 네.
그러니까 뭐 여러 가지 이유가 뭐가 있었는지 모르지만 경쟁자를 이렇게 좀 흠집을 내고 그러면 여러 가지로 자기에게 이익이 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한 거라고 봐요.
네.
그러니까 대통령이나 무슨 여사가 여기에 직접적인 관계가 됐다는 생각은 하지 않아요.
네, 네.
뭐 행정관한테 그런 걸 하겠습니까? 그런 생각을 하지 않는데 하지만 이 사람에게 그 자료가 건네진 거는 어떻게 해서 그런 그 70억이란 액수하고 뭐 두 차례에 걸쳐서 조사했고 하는 이거는 아무도 공개된 게 아닌데 이걸 어떻게 알게 됐을까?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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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이거는 좀 의아하고요. 그다음에 이 사람에게 건네줬다는 이명수 기자의 그 USB에는 뭐가 담겨 있는지, 그래서 그 담겨진 내용이 실행되지는 않았는지 이런 것들은 분명히 확인을 해야 될 것 같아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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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리고 그 여사 부분이 혹시라도 만에 나오면 어떻게 되느냐.
네.
글쎄, 그게 나오겠습니까? 아니라고 봐요. 저희는 아니라고 보고, 그리고 이제 그건 미래에 대한 얘기니까 그 완전히 가정에 근거한 거니까 지금 그런 상황이 없을 거라고 하여튼 믿습니다.
네. 좋습니다. 그 감사를 진행하는 것에 대해서 내부, 그러니까 국민의힘 내부의 의견들도 좀 이건 당연히 당의 자존심의 문제라는 의견으로 좀 합치가 되고 있나요?
조사를 한다고 했을 때 제가 알기에는 그 사무총장하고 그다음에 추경호 원내대표 모두에게 대표가 얘기를 하신 걸로 알아요.
네. 네. 네.
그래서 그분들 다 뭐 맞다라고 해서 그 받아들인 거고, 그걸 안 받아들일 수가 있습니까?
네. 그렇죠.
그걸 <laughs> 예를 들면 아니 그 사안에 대해서 조사하지 맙시다, 덮읍시다.
사안이 너무 중대하긴 하죠. 네. 네.
그러면 당원들은 가만히 있겠습니까? 아니, 도대체 이놈의 당은 콩가루 당입니까? 당나라 당입니까? 이럴 거 아니에요. 그런 식의 명백한 해당 행위에 대해서도 이것을 처벌할 수 없다?
네.
그럼 저희 당은 문 닫아야죠.
오케이. 그러면 그 감사가 어느 정도 좀 종결이 되고 결과가 나오는 시점은 언제 정도 될까요?
아니 그거는 뭐 그 여러 가지 상황 변화가 있을 테니까 일단 본인이 이제 잠적한 상태잖아요.
네. 네.
몰라, 이제 연락이 잘 안 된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러니까 뭐 그 잠적했나 이런 생각이 드는데 본인 조사를 해야 되는데 일단 본인 조사가 없으면 이게 어떻게 될지 그거를 뭐 나는 당원이 아니니까 못 나가겠다.
네.
뭐 이렇게 하면은 그러면 그래? 그러면 우리는 형사 고발로 간다. 뭐 이렇게 가야 되겠죠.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이 이제 검토를 할 것 같아요.
그렇죠.